안녕하세요. 선녀와나무꽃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 자, 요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지풍금. 예전에는 비쌌었는데 좀 많이 싸졌어요. 자, 요거 홍공작 금이라고도 해요. 이게 지풍금. 요렇게 쌩얼이 하나 달려있죠. 쌩얼이 달려있으니까 확실히 어떤 금인지 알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이 금을 가져올 때 항상 요렇게 쌩얼이 달린 거를 많이 가져오는 편이거든요. 자, 요거는 이제 쌩얼이 없는 그냥 금. 근데 복륜으로 들어서 금이 아주 예뻐요. 자, 이런 것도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2만원입니다. 가격은. 자, 요거는 파인로즈입니다. 파인로즈. 자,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애예요. 자, 요렇게 8,000원에 나갑니다. 파인로즈. 쌍두도 있고 외두도 있고. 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애예요. 자, 요거는 대비철화입니다. 자, 대비철화. 요렇게 철화가 있고 요렇게 쌩얼이 하나씩 달려 있어요. 요것도 그렇고, 제가 이제 금을 가져올 때 금 아닌 쌩얼이 붙어 있는 거를 많이 가져오고요. 제가 이렇게 철화에다가 쌩얼이 붙어 있는 거를 또 잘 가져와요. 요런 것들이 이제 어떤 철화인지 확실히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제가 많이 가져오고요. 자, 2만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제가 키운 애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철화가 이렇게 있고 쌩얼이 있죠. 이런 것이 훨씬 예뻐요. 그래서 제가 꼭 이런 거 가져올 때 쌩얼 달린 애를 많이 가져와요. 요거는 가격이 2만원입니다. 대비철화 2만원. 자, 요거는 크림선이라는 거예요. 크림선. 자, 가운데가 이렇게 빨갛게 이제 물이 드는 애거든요. 이제 점점 점점 색깔이 진하게 물이 들어와요. 이렇게 두껍고 분도 뽀얗게 생기는 애고, 이게 뭐 포장하고 물 주고 할 때 보면 가끔씩 이제 분이 닦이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건 손으로 이렇게 만지시면 안 돼요. 분이 이제 닦이니까. 이렇게 뽀얘가지고 예쁘죠. 새색시 같네요. <laughs> 자, 요거는 이제 가격이 2만원입니다. 2만원.
자, 요거는 케라리언. 케라리언이 이렇게 큰 얼굴이 이렇게 쌍두로 있는 애들도 있고요. 이렇게 작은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요즘 요 아주 핫하게 나가는 애예요. 요 케라리언 작은 거. 요 작은 건 8,000원이고 요거는 지금 24,000원짜리거든요. 요거는 2,000원 DC에서 팔겠습니다. 그래서 22,000원 이렇게 팔고, 요거는 지금 이제 8,000원. 요거 아주 인기 짱이에요. <laughs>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지고 예쁘더라고요, 요게. 자, 22,000원, 8,000원 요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자, 요거는 천사의 날개. 천사의 날개 철화예요. 요렇게 요것도 이제 요렇게 쌩얼이 있고 철화가 있고 요렇게 쌩얼이 있죠? 그것도 이제 키우면서 계속 이제 풀리면서 철화가 지면서 풀리면서 요렇게 크는 애예요. 빨갛게 물이 들고 아주 예뻐요. 요것도. 그래서 특이해요. 요게 예전에는 없었는데 요즘 이제 나왔네요. 예쁘죠? 이렇게 철화로. 자, 이렇게 가격은 40,000원이에요. 40,000원인데, 아, 요것도 오늘은 한 5,000원 DC에서 팔아볼까요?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원종 바닐라비스. 자, 원종 바닐라비스예요. 자, 3두짜리 있고 이렇게 2두짜리 있고, 얼굴은 좀 얼큰이네요. 예쁘죠? 자, 요거 원종 바닐라비스 가격은 20,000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자, 요거는 바닐라비스, 요거는 원종 바닐라비스. 이제 초보자들은 약간 이제 이거 구별하기 힘들죠. 근데 그래도 조금 다르게 생겼죠. 요렇게 조금 달라요. 요거는 입장이 더 동그랗고, 요거는 끝이 약간 뾰족하고, 요렇게 해서 달라요. 근데 물듬은 원종 바닐라가 약간 더 이 라인이 예쁘게 들어요. 자, 요렇게 요것도 바닐라비스도 20,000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자, 이제 우주모 금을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처음으로 소개해 드리네요. 자, 요거 15,000원에 한번 나갈게요. 15,000원. 이거 제가 이제 키운 거라 조금 싸게 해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금이 너무 잘 들었어요. 이렇게 백금으로 막 이렇게. 지금 약간 핑크로 물들어가고 있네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금이 너무 잘 들었어. 이렇게 해서 그냥 15,000원에 자, 소개해드리고, 자, 이렇게 화분에 심어 놓으면 이렇게 물이 들어요. 아까 지금은 물이 많이 들었죠, 요게. 자, 이렇게 목대도 약간 새끼고, 목대에서 막 자구들이 막 나오네. 이렇게. 자, 15,000원에 소개해드리니까 하나씩 구입해보세요. 없는 분들. 자, 감사합니다. 자, 둥근비치 후리대, 제가 엄청 좋아하는 둥근비치 후리대 소개 한번 할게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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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져요. 요렇게 요렇게 둥근비치 후리대가 또 요렇게 분지를 해요. 요렇게 분지하면서 뗀뗀하고, 잎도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잎이 크잖아요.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작아져, 잎이. 그래서 목대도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생겼죠. 목대에서도 또 자구도 나오고. 둥근 비치 제가 엄청 좋아하는 애예요. 심어놓으면 무조건 예뻐지니까. 자, 여기도 보면은 요렇게 지금 얼굴 하나에서 이렇게 분지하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둥근 비치가 그냥 비치보다 훨씬 예뻐요. 그래서 제가 아주 둥근 비치만 보면 농장 다니면서 다 주워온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조금 큰 거 중품 20,000원. 요거는 7,000원. 자, 머리 이렇게 3두, 밑에 아가 하나 있고, 이렇게 7,000원, 20,000원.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자, 요거는 제스타. 제스타. 얘도 좀 비쌌는데 요즘 많이 싸졌어요. 여기도 자구가 나오네, 얼굴에서. 자, 요것도 완전 빨개지면서 예뻐지는 애예요. 완전 빨갛게 이렇게 목대도 생기고, 이렇게. 가격은 10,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10,000원. 아주 작은 애 아니에요. 자, 이렇게 빨갛게 되는 애니까 하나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10,000원입니다. 제스타. 자, 요거 창이에요. 창. 데메테르라고. 아, 이게 지금 핫하게 나갔던 애인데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많이 들여서 약간 키운 애거든요. 데메테르. 많이 컸어요. 이거는 8,000원에 나갈게요. 데메테르. 어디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발톱이 지금 이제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자, 8,000원입니다. 데메테르. 자, 라즈아가입니다. 라즈아가 자연군생이에요. 이렇게 얼굴 큰 거나 이제 아가들 이렇게 있는 거를 자연군생이라고 하죠. 적심은 이제 가운데 얼굴이 큰 게 없어요.
그래서 요건 자연군생, 얼굴이 가운데 큰 게 하나 있고 자구들이 있는 것이 자연군생이에요. 자, 요것도 자연군생이에요. 이렇게 화분에 심어진 건데, 자, 제가 키우는 애입니다. 이렇게 목대에서도 아가들이 달리고 몸에 이 어미한테서도 다 달리고 달리고 해서 이렇게 자구가 많아졌어요. 완전 빨개져요 이거. 지금 아직 물이 덜 들었어요. 봄쯤 되면은 이제 좀 예뻐질 겁니다. 자, 라즈아가 요거는 지금 4만원에 판매되는 애인데요. 요것도 오늘은 35,000원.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라즈아가 자연군생. 작은 애 아니고 화분이 엄청 큰 애입니다. 자, 블루 드래곤입니다. 자, 요렇게 발톱이, 아, 내 손톱이랑 똑같네. <laughs> 이렇게 이쁘죠? 자, 이렇게 봉황으로 싹 이렇게 모아지는 애예요. 이렇게 발톱이 빨갛고 맑게 물이 드는 애입니다. 블루 드래곤. 요거는 3만원에 소개합니다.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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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그런 거를 금이라고 해요. 자, 이렇게 이 뒷장도 보면 이렇게 줄들이 막 있죠. 이렇게 카시오 적금이라고 해서 이렇게 동그랗고 금이 안 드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가격 차이가 이렇게 보면 천차만별이에요, 얘가. 그래서 요거는 이제 크기는 약간 큰 애예요. 6만원에 소개합니다. 만원짜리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만원짜리. 이렇게. 요것도 이제 금은 잘 들었는데 이제 작죠, 얘가. 자, 이렇게 6만원, 만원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카시오 적금. 아이스 에이지 금, 돌기금입니다. 돌기금. 이렇게 울퉁불퉁 잎장에 두껍고 잎이 두꺼우면서 울퉁불퉁 해서 이제 돌기금이에요. 자, 요거는 이제 가격이 싸진 않습니다. 8만원입니다. 8만원. 네, 이제 신상이라 이제 조금 세요, 가격이. 금은 어떤 금이든지 약간 가격대는 있죠. 자, 8만원에 아이스 에이지 금 소개합니다. 자, 요건 앙코르입니다. 앙코르. 잎장이 이렇게 두껍고 동그랗고 완전 두꺼워요, 잎이 이렇게. 그래서 동그랗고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자, 요거는 앙코르 3만원에 소개합니다. 저도 하나 심어져 있는데 엄청 예뻐요. 제가 제 거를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엄청 이쁘죠? 이건 제가 이제 소장하고 있는 애예요. 엄청 예뻐요. 두껍고 동그랗고 막 잎이 동그랗게 생겼어요.
이쁘죠? 자, 앙코르 3만원에 소개합니다. 자, 요거는 문가드니스 금입니다. 복륜이에요. 잎장마다 아주 줄도 잘 들어있고 금도 잘 들어있고 복륜금입니다. 요것도 핑크색으로 물듭니다. 자, 예쁘죠? 3만원입니다. 가격은 문가드니스 금 3만원에 소개합니다. 황홀한 연꽃 백금 어때요? 예쁘죠? 황홀한 연꽃 백금입니다. 자, 가격은 4만원입니다. 자, 아주 예쁘죠? 자, 4만원입니다. 황홀한 연꽃 백금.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